아데나 십억. 십억 원정낚시 갑니다. 부적 두 개를 띄워야 돼요. 이거 왜 다 순서대로 안 해놨냐? 내가 바꾸면 또 안 되잖아. 일, 이. 보통 이거 순서대로, <laughs> 보통 이거 순서대로 놓지 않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시, 이런, 거꾸로 이상하게 놨네. 아, 사, 오 층. 사, 오 층 띄우는데 이십억을 먹었다고? 근데 진짜 이렇게 놨대? <laughs> 이거, 이걸, 이, 이 아이템 세팅만 봐도 이 캐릭이 어떻게 게임하는지 이제 딱 느낌이 오죠? 지금 이렇게 부적이 정렬이 안 됐다는 얘기는 더군다나 이분이 또 정렬을 안 하는 직업이 아니야. 뭔가 하나라도 오차가 생기면 안 되는 직업이거든? <laughs> 근데 이걸 이렇게 해놨다는 얘기는 지금 애초부터 이걸 쓸 생각이 없는 거야, 지금. 처음부터 그냥 환부 만들 생각이야, 그냥. 아예 그냥 관심조차도 없어. 그냥 거쳐가는 과정이란 얘기지. 부적을 쓰는 사람들은 뭐 하나라도 지배부적 띄워가지고 부적을 쓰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순서대로 정렬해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찍기 좋게. 근데 <laughs> 이렇게 좀 정렬을 안 했다는 얘기는 이걸 쓰려고 만든 게 아니야, 지금. 환부 만들려고 지금 가는 과정인 거야, 그냥. 환부 만든 과정이라서 그냥 정렬 자체를 그렇게 안 해놓는 거야. 머릿속에 있어, 그냥. 아, 나는 사 층하고 오 층이 부적이 없구나. 그냥 알고 있어. 그리고 여기로 사, 사냥을 안 가. 자, 지배부적을 도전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십억으로. 지금 아데나는 십억 있어요, 십억. 지금 이십억은 이미 날려먹은 상태고, 지금 오늘 십억을 다 써서라도 무조건 부적을, 지배부적을 두 개 띄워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간의 레이스가 될 거예요, 아마. 지금 부적이 일, 이, 삼, 육, 칠, 팔, 구, 십 있거든요. 사 층하고 오 층 두 개 띄워야 되거든요. 될 것 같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될 것 같지만 이미 이십억 날린 상태입니다. 이 두 개 띄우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막 만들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만들어 봅시다. 이거 두 개밖에 안, 안 뜨네. 사 층 이정 부적 갑니다. 오 층이 잘 뜰 것 같은데? 오 층부터 갑시다. 오 층. 칠십만. 금액은 똑같거든요. 어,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자, 오 층 떴어. 자, 이걸, 이걸 지금 까야 되나? 일단 하나 띄었어요, 하나. 지금 육천만 써가지고 하나 띄었거든? 사 층도 띄우고 깔까? 같이? 아, 지금 까고 싶은데. 나중에 무과금 되면 속상하잖아. 일단 이거 하나 까봅시다. 한 번에 뜰지도 몰라. 한 번에 뜰지도 모르니까 일단 까봅시다. 일단 한 번에 오 층 먼저 확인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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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거 없나? 미신 같은 거? 아이, 불안하냐. 야! 어이씨, 아이씨.
떠라! 야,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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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오 층 지배부적 떴어. 떴어. 야, 한 방에 끝났어. 어? 내가 보니까, 어? <laughs> 자, 오 초 만에 떴어. 난리 다 했어, 이제. 어? 이거 또 출구 만들어줘야지. 조금 이따 만들자, 티나게. 아, 확인은 조금 이따 해, 조금 이따. 좀 티나게. 사 층 하나 남았습니다. 사 층 하나. 내가 보기에는, 어? 캐릭이 똥 캐릭은 아니네. 양국장님이 똥손이었네. 주인이, 주인이 똥, 주인이 똥손이었네. 어? 캐릭이 똥 캐릭이 아니네. 사 층까지 한번 갑니다. 여기 지금 확률이라고 안 뜨거든요. 일단은 이거, 이거 부적 하나 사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어차피 하나밖에 안 파니까, 뭐 많이 있으면 뭐 모르겠는데, 하나밖에 안 파니까, 거래 내역 보니까 오천칠백만이거든? 이걸로 띄우자. 돈 너무 많이 썼어, 지금. 돈 너무 많이 써갖고, 저건 아닌 것 같아. 저건 마지막 방법인 것 같아. 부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마지막에 저거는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겁나게 안 주네. 자, 갑니다. 여기에서 도전하겠어. 자, 떴다. <laughs> 떴다. 과연 한 번에 뜰 것인가? 얼마 썼어? 일억 팔천 썼어. 일억 팔천. 자, 그 자리 가서 먼 길 돌아왔다. 이거 한 번에 나오면은 되는 거야. 어? 이거요? 아니, 까봐야 돼. 이거 까야 돼요. 지금은 안 되지. 이거 까가지고 이렇게 지배부적이 나와야 돼. 깡부적이 나오면 꽝이야, 지금. 지배부적이 나와야 돼. 일억 팔천입니다. 이십, 이십억 띄, 이십억 써가지고 못 뜬 거 내가 일억 팔천에 띄우는 거야, 이거 뜨면. 아니, 이걸 까야 된다니까? <laughs> 아, 김용진 씨도 지금, 어? 아니, 사 층 가서 테레보면 되긴 되는데, 사 층 가서 테레려면 이걸 까야 돼. 예. 근데 까는 순간 바로 보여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안 볼 수가 없어. 사 층 가서 한번 테레볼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얘를 여기서 까. 그러면은 여기서 사라진단 말이지. 사라진 다음에 사 층 부적으로 올라가서 테레보는 거지. 어, 그거 괜찮다. <laughs> 그래, 어, 그렇게, 어, 그렇게 해야겠다, 우리. <laughs> 자, 가보자. 사 층, 사 층 주문서 하나 있을 거야. 하나는 있겠지? 자, 갑니다! 아, 뭐, 여기서 갈 필요 없잖아. 일단 부적을 깝니다. <laughs> 자, 자, 이제 부적 깔 거야, 이제. 어? 잘 봐. 잠깐만, 이거 채팅창도 가려야 되잖아. 채팅창도. 이거 어떻게 가리지? 내가 안 보면 되잖아, 내가 안 보면. 자, 가자. 여러분도 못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부적이 뜨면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리지? 어, 채팅창 위로 올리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채팅창을 위로 올리고, 이름 채팅 내놓고, 채팅창 위로 올리고, 자, 갑니다. 까고! 자, 우리 사 층 올라가, 이제. 그리고, 과연 텔이 될는지? 자, 텔합니다! 자, 중요한 순간! 야! 야! 날라갔네요. 날라갔네요. <laughs> 날라갔네요. 봤지? 이러니까 안국장님이 그냥 이거 하라는 거야, 여러분들. 어? 괜히 기대만 했잖아, 지금. 오히려, 오히려 좋다고? 부적 바꿨다고? 뭘 바꾸긴 뭘 바꿔. 이거 원래 재료 아이템 바로 그냥 그대로 주는 건데 바꾼 거 아니에요. 안 보는 사이에 벌써 진작에 다 엔씨소프트에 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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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떴다. 이억 떴어, 이억. 깔끔하게 이억으로 끝내자. 아, 깔끔하게 이억. 좋아. 자, 이억으로 한 번 더 갑니다. <laughs> 저 사 층 있어, 사 층. 아, 사 층 주문서 몇 장 있어야겠네. 아니, 주문서 쓸까봐 텔할 때 일부러 하나만 하거든. 리스 한번 하고. 자, 갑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할 거예요, 우리. 한 번에 끝내자, 이번에는. 자, 깐 다음에 혼돈의 오마나타 사 층 이동 부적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사용하고, 깐 다음에 사 층 올라가서, 자, 과연 될 것인가? 야! 아우씨! 아이씨, 날라갔다, 씨. 미치겠다, 씨. <laughs> 날라갔다. 이억이면 싼 건가? 만약에 이억이 떴으면? 날 추운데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떴다! 떴다! <laughs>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으이씨, 우리 희망의 끈을 놓지 말자. 희망의 끈을 놓지 맙시다, 우리. 항상 쫄깃하게. 자, 삼억에 뜨면 대박이죠, 대박. 사 층 다 찾아. 자, 삼억에 뜨면 대박이죠, 우리. 우리 갑시다, 우리. 사 층 날라갑니다. 저걸 까고.
날라갑니다. 과연 텔이 될 것인가? 텔 되면 대박이지? 갑니다! 야! 뭐야? 뭐야? 왜 물품이 뭐 그거 안 뜨지? 텔은 안 돼, 지금. 텔은 안 되는데 왜 물품이 부족합니다 멘트가 안 뜨지? 날린 것 같은데, 날린 것 같은데 왜 물품이 부족합니다 멘트가 안 뜨냐? 아까는 뜨던데? 깠어, 깠어. 깠잖아요. 아니, 주문서가 많아서 그런가 봐. 주문서를 한 개만 갖고 가야 되는 거야, 한 개만. 왜냐면 주문서로도 텔을 할 수 있거든. 한 개만 갖고 와요. 한 개만 써야 되나 봐, 한 개만. 아, 이게 또 해야 돼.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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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떴다! 자, 이번에 한 번에 가자. 씨. 자, 한 번에 갑시다. 부적 까고! 아이씨. 아, 나 날라가기가 싫어. 날라가기가 싫어, 날라가기가. 씨. 적들 택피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아이! 버프 좀 바꿔오자. 아마, 아만 가가지고 축복 버프 좀 바꿔오자. 잠깐 엠탐 한번 하죠. 예. 잠깐. <laughs> 나 좀 손가락 아프거든? 잠깐 우리 M, 잠깐 엠탐하고 옵시다. 아, 근데 재밌잖아. 갑자기 텔 되면은, 갑자기 텔 되면 얼마나 깜짝 놀랄 거야. 우리 엠탐 한번 합시다. 손가락이 너무 아프네요. 다시 한번 갑니다. 씨. 이 백 개 중에 하나 주는 거 아니야, 설마? 떴다! 떴다! <laughs> 떴다! 떴다! 저수가 안 왔는데 떴어. 자, 테라입니다! 테라! 야! 어, 또 안 돼! 왜 물품이 없습니다. 안 뜨지? 하씨. 그냥 깎아? 그런가? 막 벗을까? 어, 떴다! 떴다! 사람이 없는지 알고 안 주나봐, 진짜로. 하... 오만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뭐 가도 별 소용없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냥 까보겠습니다. <laughs> 자, 오만의 탑 이동무적. 자, 과연 제발 지금 끝내야 된다. 지금 오, 오억 삼천 남았다. 자, 갑니다. 야! 아이씨. <laughs> 자, 갑니다. 야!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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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야, 떴어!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이씨, 아, 짜증나. 자, 올부, 올 지배부적 만들었어요. 마법인형이 드디어. 사억 육천에. 깔끔하게. 이십억 날린 캐리. 깔끔하게 사억 육천에 끝났습니다. 어, 이거 돈 남으니까 내가 만들어줄까? 안국장님 이거 만들어요? 투망이 문제였구만, 투망이. 이거 나머지 돈으로 만들면 됩니까, 그러면? 어차피 돈 남았잖아. 근데 만들 거잖아, 어차피 이거. 환부 이천에 오억 쓰면 끝이라고? 이건 확, 이건 확정이잖아. 이거 천만 원, 천만 원이잖아. 맞잖아, 이거. 맞죠? 일단 이거 만들게요. 이 환상의 지-, 오마탑 지배부적은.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보고. 우리 또 작품이니까 이것도 한번 봐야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요거를 다 이제 일반 부적을 지배부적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여기서 합성을 합니다. 환상의 오만원탑 지배부적. 이러면 이게 다 합쳐져요. 천만 아데나가 들어가요. 합쳐지면은 하나로 바뀝니다. 누군가가 혼돈에, 뭐야? 환상의 오만원탑 지배부적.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확인 발라줘야지 깔끔하게. 이게 부적이 하나로 바뀌어요, 다. 이게 부적이 하나로 바뀌면 이걸 단축키 창에 지정해 놓을 수가 있어. 네. 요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떠요. 네. 원래는 여기 와서 해야 되잖아. 근데 이제 이거는 단축키 지정해 놓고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언제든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층이나 이렇게 올라갔다가 귀환하면 돼요. 이렇게 완전 좋지. <laughs> 완전 좋지. <laughs> 이제는 잘 안 보여. 이게 부적이 어디 있는지 어디 있는지 이제 찾기가 힘들어. 이제는 어? 잘 안 보여갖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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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정상 주소 바꾸는 거 아니야? 어, 정상 사십사 개 나왔어. 어, 사십사 개 왔어. <laughs> 씨. 어, 상위, 상위님이 정상 사십사 개 줘서 사십사 개. 어, 금부 만들래, <laughs> 금부 만들래. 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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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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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이백 장 받으면 만들라고요? 이백 장을 누가 줘? 이거 누가 줄 거야? 안 주잖아. <laughs> 안 주잖아. 한 명밖에 안 줬잖아. 창고에 사십이 장 있다고요? 아니, 사야 되잖아. 사야, 사야 돼. 이거 주기를 어떻게 기다려. 내가 못, 내가 못 봤나? 어, 여기 있네. 팔십육 장. 팔십육 장이면은 백십사 장. 사백칠십팔만 밖에 안 하네? <laughs> 사갔다. 사자! 사러 가자. 사백칠십팔만 밖에 안 한다. 원래 십억에 사 층하고 오 층 두 개만 띄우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지배부적을 만드는 바람에, 환부를 만드는 바람에 십억으로 깔끔하게 환부까지 갈게요. 안국형님. 이거 혈원들한테 받아가지고 안 가기는 좀 그래. 이제 가도 되죠? 채팅, 채팅 올라오면 갑시다. 준비는 다 됐어. 자, 갑니다. 마지막 환상의 지배의 탑. 이게 최종 부적이 최종 부적. 예, 금부. 금부라고 그러지. 금빛 나는 부적. <laughs> 몰라. 그냥 만들자. 가자! <laughs> 자, 누군가요? 환상의 지배의 탑 이동 부적을 제작하겠습니다. 끝! 요거는 오만화탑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고, 환상의 지배의 탑 이동 부적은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쓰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지배탑에 올라와 가지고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또 뜹니다. 지배탑에서 또 이제 맘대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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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부적 두 개 다 띄었습니다. 깔끔하게 십억에. 근데 이거는 왜 반짝반짝 빛이 안 나냐? 불길하다 이거. 이 반짝반짝 빛이 안 나니까 불길하다. 이거 지금 확인 발랐잖아 내가 지금. 이거 또 축으로 또 뭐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내 이거 확인 발랐거든? 근데 안 빛난다? 불안하다 이거. 아덴 얼마 남았냐고요? 아덴 이천, 이천백만 남았습니다. 지금 구억 칠천 써가지고 깔끔하게 다 끝냈어요. 오늘 미션 클리어입니다. 자, 환부러쉬는 끝!